네, 안녕하세요. 담백한 경제 이프로입니다. 네, 오늘은 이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하고 싶네요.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김칫국부터 마신다. 이재명 대통령을 지칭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오늘 기사를 보니까 그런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이천이십육 년 오월 구일까지 지금 양도세, 다주택자의 양도세 중과세에 대한 유예를 해주고 있는데 그것을 연장해 줄 것을 생각하고 있다면 오산이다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기대도 안 해요. 이번 정권에서 절대로 세금으로 집값 잡지 않겠다라고 얘기했던 그 시초부터 단 한 번도 믿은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어디 한번 버텨볼 수 있으면 버텨봐라 라는 식으로 다주택자가 집을 내놓지 않고 배기겠느냐라는 그런 뉘앙스로 얘기를 하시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셨냐면, 정부를 이기는 시장은 없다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정확히 말하자면 시장을 이기는 정부도 없지만 정부를 이기는 시장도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무슨 궤변입니까? 정부를 이기는 시장도 없고 시장을 이기는 정부도 없으면 그러면 뭐 뭡니까 대체? 얘도 못 이기고 쟤도 못 이기면 그러면 뭐 줄다리기 한다라는 겁니까? 아니면 뭐 포기를 하시겠다라는 겁니까? 아니면 이도저도 안 된다라는 얘기십니까? 도대체 뭡니까? 중과세 유예를 오월 구일까지는 해줄게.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팔어 라는 뉘앙스로 웃으면서 어, 얘기를 하시는 그 내용을 보면서 참으로도 답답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내놓으라는 지금 공급정책은 안 내놓고 십이월 달 말에 어, 내놓겠다는 공급정책이 지금 일월 말이 돼가고 있습니다. 일월 중순쯤이면 공급정책을 내놓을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셨던 그런 국토교통부 장관의 말이 무색하게 지금 어, 공급정책이 전혀 나오고 있지 않아요. 이렇게 공급정책이 전혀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양도세 중과를 유예를 안 해주면 다주택자가 집을 팔 것이라는 그런 단순한 생각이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건지 궁금하고요. 이미 팔 사람들은 다 팔았습니다. 대통령님. 네, 지금 그 중과세 유예라는 부분이 어, 두 번에 걸쳐서 연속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파실 분들은 팔았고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보유세까지 올리겠다, 세금 건드리지 않겠다라고 얘기하셨던 분이 이제 보유세도 건드리겠죠. 네, 보유세도 건드리실 거고, 그리고 이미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조정대상 지역으로 중과를 하고 있는 상황이시고, 각종 세금을 지금 올리면서 부동산을 압박하고 있다. 그리고 주식 코스피를 오천을 기어이 만들어내면서 부동산 시장에 대한 눈을 주식으로 돌리려고 안간힘을 쓰고 계신데, 아무리 주식이 폭등을 해서 돈을 번다 한들, 네, 그 번 돈으로 어, 최종의 종착지는 부동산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지금의 집값 상승이 어, 반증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그런 기사도 봤는데요. 그러니까 그 서학개미들이 그 주식을 팔면 오천만 원까지인가요? 양도세를 면제해 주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그러니까 여기서는 주식에서는 양도세 없이 불로소득이 오케이. 부동산에서는 단 일 원의 불로소득도 안 돼 라는 그런 지금 정책을 펼치고 계신데, 부동산으로 어떻게 안 되니까 주식으로 눈을 돌려가지고 국민들의 그런 정확한 선택의 기회를 박탈하고 계신데요. 부동산 여러분들 속지 마십시오. 부동산의 매물 잠김 현상이 더 강력하게 이루어질 것이지, 매물이 쏟아진다고요? 오월 구일까지 매물이 쏟아진다고요? 지금이 일월 달입니다. 쏟아질 것 같으면 진작에 쏟아졌어야겠죠. 근데 지금 매물이 없어서 난리거든요. 물건이 없어서 난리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과연 오월 구일이 지난다고 한들 매물이 과연 풀릴까요? 절대요. 오히려 오월 구일이 지난 이후에 그 매물 잠김 현상의 그 강력함은 어떻게 해결하실 겁니까? 지금 상황에서 아파트를 지어낼 수도 없고, 그렇다고 비아파트에 대한 활성화 정책도 내놓을 것 같지도 않은 이 상황에서 어떠한 방식으로 집값을 잡겠다는 건지 공급 정책이나 제대로 내놓으시고 국민을 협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월 구일 이후로 계속해서 유예해 줄 것을 생각한다면 오산이다 라는 표현 자체가 국민을 겁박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대통령으로서 어, 어느 정도 언어의 그런 순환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여기까지 마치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